보름 남은 세계 최대 전자쇼 씨이에스 이공일팔, 그죠? 어, 가전쇼 최대 전자쇼입니다. 그죠? 어, 자율주행차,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인공지능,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들이 부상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기술 쪽은 어, 자율주행은 현대모비스 만도, 사물인터넷, 인공지능은 삼성전자, 엘지전자, 전기차 배터리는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자동차 부품, 삼화콘덴서, S&T모티브, 에스엘, 그죠? 디스플레이는 엘지 디스플레이, 코오롱인더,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파이브지인데, 자, 여기서 이제, 어, 에스엘 한번 살펴봐야 되겠고, S&T모티브 한번 살펴봐야 되겠고, 그죠? 두 가지만 살펴볼게요. 실적도, 어, 어느 정도 받쳐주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에스엘도 지금 자동차 업황의 어떤 불안과 더불어서, 어, 크게 좋지는 못했었습니다. 그죠? 그래도 많이 회복을 했네. 이게 에스엘이 이제, 어, 삼립이라고 불려요. 삼립. 옛날에 삼형이 삼립이었고, 어, 현대차에 주로 이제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였습니다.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였고, 어, 실적도 잘 나와요. 지금 올해 이, 사분기까지만 해도 실적이 벌써 지난해 통매출에, 어, 아, 삼, 사분기까지만 해도 지난해 통매출에 거의 다가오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실적도 잘 나오는 회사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도 되게 높은 회사입니다. 사실은 전기차 관련해서. 그죠? 왜냐하면 이쪽에 삼립이 주로 전장사업 쪽이에요. 전장사업. 전장사업 쪽인데 옛날에 그, 어, 현대차의 HID, 이게 대구 있는 회사, 대구 경북 쪽에 있는 회사인데, 에이치아이디라고 해서 그 High Intensive Discharge 어, 램프 있잖아요. 그죠? 그 램프를 HID 램프를 만들던 회사예요. 안전기 발라스트하고, 그죠? 어, 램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게 발라스타라고 해서, 그죠? 안전기를 만드는 회사인데, 어, 그 발라스타 자체도 전기차의 핵심 부품이, 아, 전기차의 핵심 부품이죠. 그죠? 전기는 과전, 과전류가 흐를 수도 있고, 그죠? 그걸, 과전류를 막아주는 게 이 발라스타잖아요. 그죠? 예, 전기적 결함을 없애주는 장치. 그죠? 앞으로 향후, 어, 성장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T모티브. 이 회사 역시 마찬가지예요.
실적도 괜찮아요. 지금 뭐 보면 실적도 이미 지난해 통매출을 넘어섰죠. 그죠? 근데 주가는 아직까지 바닥권 영역에, 즉 박스권에서의 바닥권 영역에서 크게 탈피를 못했는 모습입니다. 그죠? 보수적으로 잡아도 사만 이천에서 오만 천 원 이 사이고, 이 박스권, 즉 오만 천 원의 박스권을 제대로 뚫으면 다시 팔만 원대를 어, 노려볼 수 있는, 팔만 원대 이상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닥권 영역에 있죠. 예. 전기차의, 역시 전기차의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